이 상황을 받아들이고 다른 기회를 찾는 그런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그렇다면 어떤 분야에 주목을 해야 할까요? 이거는 미래학자들, 네, 미래를 보는 그런 사람들의 의견을 종합해서 추려낸 겁니다. 짠! 여러분 안녕하세요. 사업하는 형입니다. 네, 오늘 이천이십 년 구월 십육일 수요일 아침 일곱 시 반입니다. 네, 여러분 출근 잘하셨습니까? 어, 이제 가을이 온 것 같아요. 네, 좀 쌀쌀한 것 같아서 이제 반팔 벗고 네, 이제 긴팔 옷 입고 있습니다. 네, 여러분 월요일날 카카오 게임즈 네, 잘 파셨습니까? 네, 저도 아주 잘 팔았습니다. 주식과 부동산은 팔아야 내 돈이고 얼마에 팔았느냐가 그 사람의 실력입니다. 같은 조건에서 내가 언제 얼만큼 어떻게 하느냐, 이게 바로 실력의 차이입니다. 다행히도 저는 저번에 에스케이바이오팜도 그렇고 카카오게임즈도 고가에 잘 팔았습니다. 빅쓰리 공모주 중에 이제 하나 남았죠? 네, 그건 그때 가서 다시 언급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총알 많이 준비하고 계십시오. 자, 오늘은 주식 얘기는 아니고요. 오늘은 미래 예측, 거기에 대한 이야기를 해드리겠습니다. 전염병이 창궐해서 세상이 바뀌고 문화가 바뀌고 시대가 급변하고 있습니다. 그럼 이런 시국에 미래는 어떻게 준비하고 대응해야 하는지에 대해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미래에 저와 함께 부자가 되고 싶으신 분, 오늘 방송 참고하셔서 미리미리 미래를 준비하시기 바랍니다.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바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바뀌어진 삶. 전염병 창궐로 인해서 평범했던 일상은 미지의 공간으로 바뀌었습니다. 확 바뀌었죠? 이게 단기간에 끝날 것이라고 생각하는 사람이 있을까요? 지금 정도면 아마도 이제 받아들이고 살아남기 위해 어떤 노력을 해야 할지 고민할 것입니다. 전염병이 빨리 종식되기를 막연히 기다리는 사람보단 이 상황을 받아들이고 다른 기회를 찾는 그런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그렇다면 어떤 분야에 주목을 해야 할까요? 이거는 미래학자들, 네, 미래를 보는 그런 사람들의 의견을 종합해서 추려낸 겁니다. 두 번째, 땅. 네, 전문가들의 의견이죠. 지금은 스마트폰의 발달로 인해 집에서 모든 것을 해결할 수 있습니다. 출퇴근 없이 일을 하고 소비하고 영화 보고 모든 것이 집에서 스마트폰으로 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앞으로 투자를 해야 할 부분은 뭐죠? 바로 땅입니다. 네, 전문가들은 땅에 투자를 해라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냥 부동산이 아닌 땅, 네, 땅 그 자체에 투자를 해야 한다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땅은 우리가 만드는 자본이 아닌 그 자체이기 때문에 희소성이 크다고 봅니다. 부동산은 오르고 내리지만 땅은 계속 오른다. 네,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미국 같은 경우에는 이제 재택근무가 활성화되면서 제가 예전에 말씀드린 실리콘밸리에 있는 그 비싼 땅에 있는 사람들이 외곽으로 네, 점점 크게, 싸게, 여유롭게 그렇게 옮겨서 거기서 편안하게 재택근무를 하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린 적이 있습니다. 이게 바로 이 땅, 땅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한정적인 자원이잖아요. 그죠? 그렇기 때문에 먼저 선점해라, 그런 이야기입니다. 자, 마지막으로 세 번째, 교육. 네, 당연한 거죠. 대한민국과 이스라엘의 공통점. 자원이 없는 나라에서 오로지 교육을 통해서, 자식 교육을 통해서 성장했던 나라죠. 네, 이렇게 교육은 중요합니다. 요즘은 근데 온라인 교육을 합니다. 네, 아이들이 학교를 안 가고 있죠. 네, 온라인 교육을 하고 학원도 온라인 교육을 합니다. 즉, 교육비, 돈이 적게 들고 있습니다. 온라인 교육은 오프라인 가서 하는 것보다 이제 할인을 해주기 때문에 돈이 적게 들고 있습니다. 적은 돈으로 양질의 교육을 제공하는 업체와 그 교육을 받는 소비자가 세상을 지배할 겁니다. 특히 의료 분야의 교육이 가장 유망하다고 합니다. 우리나라에서 지금 의사고시를 거부하고 의사들이 파업을 하고 있는데, 네, 이제 뭐 복귀해서 뭐 안정세로 가고 있다, 회복세로 가고 있다, 이렇게 뉴스를 본 적이 있습니다. 앞으로 계속 이런 전염병이 있는다면 그 수요, 의료에 대한 그 수요는 증가할 것이고 의료 분야에 대한 공급이 필요할 것이기 때문에 이쪽 분야로의 온라인 교육이 유망하다 할 것입니다. 결론! 전염병, 팬데믹이 빨리 끝나길 기대하기보단 그 시간에 지금의 변화된 생활에 빨리 적응을 하는 그런 사람이 살아남습니다. 네, 이렇게 결론을 내면서 찰스 다윈 얘기했죠. 네, 마지막에 살아남는 종은 변화에 적응하는 종이 끝까지 살아남는다. 네, 강한 자는 이제 변화에 빨리빨리 적응하는 그런 종, 그런 사람이 살아남습니다. 투덜대지 말고 지금의 이런 상황을 어떻게 하면은 이겨낼 수 있을까, 극복할 수 있을까, 이용할 수 있을까, 이렇게 생각하면서 변화된 생활에 빨리 적응하는 그런 사업하는 형과 구독자분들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여러분 오늘은 수요일입니다. 일주일의 중간 수요일, 오늘도 파이팅 하시고 부자 되는 그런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끝!